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고 시청해주세요. 퀸 냄비로 만든 김치피자. 중력분 이백 그램, 드라이 이스트 사 그램, 소금 삼 그램, 설탕 십팔 그램, 계란 삼십 그램, 우유 사십 그램, 물 오십 그램, 버터 십팔 그램 준비. 버터를 제외한 모든 재료를 넣고 반죽해주세요. 반죽이 한 덩어리로 뭉쳐지면 버터를 넣고 이십 분 동안 반죽해주세요. 대팬에 테프론 시트 깔고 그 위에 젖은 키친타올 깔아주세요. 젖은 키친타올 위에 비닐을 깔고 그 위에 덧가루를 뿌려주세요. 덧가루는 강력분을 사용해주세요. 인덕션은 보온 모드 오십 도 한 시간으로 설정해서 일 차 발효를 해주세요. 토핑 재료 모짜렐라 치즈 백 그램, 파프리카 이십육 그램, 소시지 오십 그램, 김치 백오십 그램, 양파 백 그램 준비. 준비한 토핑 재료를 잘게 썰어주세요. 중팬 준비. 인덕션 십 단으로 설정해서 일 분 가열해주세요. 가열 후 올리브유를 약간 둘러주세요. 양파를 넣고 이 분 동안 볶아주세요. 김치를 넣고 일 분 동안 볶아주세요. 설탕 일 티스푼을 넣고 일 분 동안 볶아주세요. 볶은 김치는 볼에 옮겨 담아 식혀주세요. 반죽이 일 차 발효가 끝나면 작업대에 덧가루를 뿌리고 그 위에 반죽을 올려주세요.
반죽에 가스를 빼주세요. 반죽을 오십칠 그램씩 분할해 주세요. 반죽을 둥글리기 하고 그 위에 덧가루를 뿌려주세요. 반죽 위에 비닐을 덮고 중간 발효 십오 분. 중간 발효가 끝나면 비닐은 걷어내고 반죽을 타원형으로 밀어 펴고 말아서 봉해주세요. 타원형으로 만든 반죽은 테프론 시트 위에 패닝해주세요. 반죽 밑면에 덧가루를 약간 뿌려주세요. 반죽 가운데를 칼집을 내어주세요. 반죽을 대팬에 넣고 젖은 키친타올을 넣어주세요. 인덕션은 보온 모드 오십 도 사십 분으로 설정해서 이 차 발효를 해주세요. 이 차 발효가 끝나면 젖은 키친타올은 제거해주세요. 반죽 윗면에 덧가루를 약간 뿌려주세요. 반죽 가운데에 칼집을 한 번 더 내어주세요. 반죽 가운데에 볶은 김치를 한 숟가락씩 떠서 올려주세요. 볶은 김치 위에 모짜렐라 치즈를 올려주세요. 모짜렐라 치즈 위에 파프리카와 소시지를 약간 올려주세요. 테두리 반죽에 계란칠을 해주세요. 인덕션 사 단 십오 분으로 설정해서 구워주세요. 굽기가 끝난 김치피자는 식힘망에 식혀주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